자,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 의식을 회복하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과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 말씀을 좀 들으신 분들은 이제 좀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오늘 새벽에는 잃어버린 은혜 의식이라는 제목으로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의 논쟁을 다루었어요. 권위가, 예수님 당신이 이렇게 하시는 권위의 출처가 어딥니까? 그 권위 문제로 논쟁을 삼았습니다. 그러면서 그 내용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예수님이 성전을 거니셨다라는 내용에 우리가 먼저 주목을 했어요. 예수님이 성전을 거니셨다라는 것은 그냥 성전에 올라오셨으니까 성전 뜰을 이렇게 걸어 다니셨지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랬지요. 성전을 거니셨다라는 것은 성전을 감찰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었어요. 자, 그 주님이 지금 이렇게 거닐고 계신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단순히 성전이 아니라 전날 어떤 일이 있었다고요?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엎으시고 짐승들을 채찍으로 만들어서 내쫓으시고 내 이 뜰에서 내 집은 만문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책망하시면서 분노하시면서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사건을 일으키신 그 다음 날이었다고요. 그러니까 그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다시 정결케 한 자리예요. 그 성전에서 범죄가 이루어졌던 자리예요. 그 자리를 우리 주님이 다시 회복하셨어요. 회복하시면서 그 다음 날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 보신 거예요. 왜? 뭐 때문에? 과연 오늘 날이 바뀌었다고 또 돈 바꾸는 자들이 올라와서 상을 펴고는 있지 않은지 그 범죄했던 자리로 다시 돌아가서 그 자리를 거니시면서 확인하신 거예요. 이거 우리 어떻게 적용하면 좋겠다고 했어요? 우리가 회개했습니다. 나 회개했습니다 라고 끝나면 안 된다고 했지요. 그 회개한 그 자리로 우리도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거닐어 주셔야지 돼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자리를 날마다 날마다 말씀이신 그분이 거닐어 주셔야지 돼요. 왜? 거니시면서 뭐 하시는데? 또 그 죄가 일어나고 있지는 않은지, 너 그 부분에 회개했지, 회개한 그 부분에 또 너 육신의 소욕대로 정욕대로 살고 있지는 않은지 누가 와서 감찰해 주시고, 그렇죠. 주님이 말씀이신 그분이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나의 삶의 현장에 오셔서 날마다 날마다 거닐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거닐어 주셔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반복적인 죄악들을 끊어낼 수가 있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다른 한 가지를 또 하나 말씀드렸죠. 왜 이렇게 예수님께 대해서 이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가? 왜 논쟁을 일삼고 있는가? 왜 그랬다 그랬어요? 그 본질은 뭐라? 바로 은혜 의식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은혜 의식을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은혜 의식만 가지고 있어도 사실 우리는 많은 부분에 범죄하지 않게 됩니다. 많은 부분에 뭐만 생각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만 생각하면 막 화가 막 올라와. 막 가서 멱살 한번 잡고 흔들고 싶어. 그런데 뭘 생각하면 내 인격이 말이야, 내가 나이가 이러면은 못해요. 그런데 뭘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같이 버러지 같은 인생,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난 저 사람보다 더 했었는데 내가 못된 내 성질머리 진짜 못됐는데 그래도 하나님 만나서 내가 사람 됐는데, 할렐루야, 사람 된 사람. <laughs> 그것만 생각을 하면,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만 생각하면 두 번 화낼 거 한 번으로 줄일 수 있고, 한 번 화낼 거 참을 수가 있고. 왜? 뭘 생각하면? 하나님 은혜만 생각하면, 은혜만 생각하면. 그래요. 그런데 은혜 의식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남는 건 뭐예요? 내 고집과 내 아집과 내 의밖에 남는 게 없는 거예요. 성전을 떠나지는 않아. 왜? 그 속에 기득권이 있거든. 성전을 버리거나 떠나지는 않아. 그런데 이전에는 예배 은혜 때문에 그 자리에 있었는데 은혜 의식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내 욕심, 내 정욕, 내 의를 지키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있더라는 거죠. 그러면 끝내 버림당하고 맙니다. 교회 안에 있어도, 죄송해요. 제가 목사인지라 거짓말하면 안 돼요. 교회 안에 있어도 버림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뭘 잃어버리면? 은혜의 의식을 잃어버리면. 자, 이걸 이해한다면 오늘 이 포도원 농부들의 비유가 쉽게 이해가 됩니다. 이게 원래는 같은 내용으로 되어 있거든요. 자, 우리 1절로부터 오늘 비유의 말씀을 추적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아멘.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 부곡 지역은 집 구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나는 내 집이 있으니까 <laughs> 다 집들이 있으신가 봐요. 쉬워요, 어려워요? 집이 없는 건 아니냐. 쉽지가 않죠. 뭐에 맞추려고 하다 보니, 그렇죠. 내 형편에 맞추려고 하다 보니 집 구하기가 어려운 거지요. 내가 예를 들어서 월세를 딱 구하려고 해요. 근데 좀 싸게 나온 집이 있어. 그랬더니 빨리 가서 오늘 싸게 나온 집, 이 집을 좀 다 내 형편에 딱 맞아. 너무 좋아. 딱 계약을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가보니까 집이 너무 허름해. 그러면 월세를 놓으려고 하면 집주인이 좀 고쳐서 놔야 돼요? 아니면 그냥 허름한 상태로 그대로 놔야 돼요? 그렇죠. 도배나 장판이나 좀 이렇게 좀 허름한 곳이 있으면 이렇게 해주고 해야 되는데, 이 집주인이 싸게 내놨다고 뭐 싫으면 가래.
그냥 아쉬우면 당신 살고 고쳐 쓰고 싫으면 가세요. 왜? 자기는 어떻게 했으니까? 싸게 내놨으니까. 그러면 이 집 주인은 좋은 집주인이에요? 나쁜 집주인이에요? 싸게 내놨다니까. <laughs> 나쁜 집주인이에요. 싸게 내놨어도 나쁜 집주인. 자, 지금 포도원 농부의 비유의 핵심 내용은 뭐냐면 바로 그거예요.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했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했죠? 그냥 땅 주면서 개간도 안 하고 땅 넓은 땅 주면서 어이 농부들 너희들 먹고 살기 힘들고 땅 개간해서 먹어. 이러면 좋은 주인이에요? 나쁜 주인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의 주인은 어떠십니까? 1절에 포도원을 만들고 그 땅을 다 일일이 개간한 거예요. 다 개간해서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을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만들고 산 울타리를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이거 다 누가 했어요? 주인이. 주인. 그러니까 1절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게 이 헬라어나 히브리어는 동사를 많이 보셔야 돼요. 지금 이 한 주인에 대해서 동사가 몇 개가 붙는지 몰라. 그러니까 누가 순전히 일한 거예요? 주인만 일하고 있어. 주인만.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주인이 탄 울타리를 두르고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이거 다 누가 했다고요? 주인이 했어. 주인이. 그저 농부들은 뭐 한 거예요? 그 주인이 다 해놓은 거 그냥 받아서 이마에 땀을 조금만, 이거 안에도 땀 흘리고 살아야 되는데 이마에 땀을 조금만 흘려도 얼마든지 소출을 얻을 수 있도록 다 누가 해놓은 거예요? 주인이 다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 주인은 좋은 주인이에요? 나쁜 주인이에요? 이런 좋은 주인이 어딨냐고요. 집도 여러분 다 들어가려고 하는데 와, 완전히 다 새 걸로 만들어 놓고 막 그냥 싱크대도 교체해 놓고 도배장판 뭐 형광 다 가려놓고, 그리고 집값은 그냥 막 싸 그냥 들어와 사래. 그러면 좋아 싫어? 욕심쟁이들. 자, 그러니까 지금 뭘 얘기를 하냐면 이 주인이 얼마나 너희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지를 보라는 거예요. 사실 이 정도가 되면 주인과 농부의 관계는 그냥 그저 그런 주인과 농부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밭주인과 농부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주인이 자기 땅을 포도원으로 만들고 울타리를 두르고 즙 짜는 기구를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다 준비해서 그리고 농부들을 불러서 줬다고요. 줬다고요. 그럼 이 포도원을 아무나 줬겠습니까? 아무에게나? 아니겠죠. 자기가 믿을 만한 사람, 그동안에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내가 딱 보니 잘하겠네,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맡긴 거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뭘 보여주냐면 밭주인과 농부들은 아주 특별한 관계라는 거예요. 긴밀한 관계라는 거예요. 친밀한 관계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이가 그랬다라는 거죠. 특별히 이 포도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는데, 그렇다면 농부는 누구를 상징할까요? 농부는 종교 지도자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주인은, 밭주인은 그렇죠. 하나님을 상징하고, 예수 하나님을 상징하고 아버지를 상징하고, 그 아버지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하나님의 다 택한 백성들을 맡기신 거예요. 맡기신 거예요. 자, 그러면 다른 일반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과 더 친밀해야 돼요? 아니면은 더 관계가 안 좋아야지 돼요? 그렇죠. 더 친밀해야 된다는 거예요. 매우 신뢰가 있는 깊은 관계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포도원을 좀 보겠습니다. 자, 포도원 전 농사를 안 지어봐서 사실은 잘 몰라요. 책으로만 뵀어요. 책으로만. 포도원 농사는 밭을 일구기 시작하면 보통 3, 4년 후부터 그 나무에서 열매가 온다고 합니다. 그냥 오늘 심었다고 해서 그 가을에 바로 거두는 작물이 아니래요. 다시 말하면 이 밭주인은 자기가 다 만들고 농부에게 맡기고 몇 년을 기다린 거예요. 그렇죠. 3, 4년을 기다린 거예요. 때가 이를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농부에게 다 맡겼다고요. 그럼 때가 되었을 때에 소출을 얻으면 주인의 몫을 남겨야 돼요? 아니면 자신이 다 가져버려야지 돼요? 그렇죠. 주인의 것을 먼저 남겨둬야죠. 전부를 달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은데 전부를 달라고 하지 않고 소출에 얼마, 소출에 약간을 달라고 했다고요. 그러니 이거는 절대 무리한 요구가 아니었던 거죠. 자, 농부들의 입장에서는 자기들의 땅도 아니고 자신이 포도원을 만든 것도 아니고 자신이 산울타리를 친 것도 아니고 자신이 망대를 지은 것도 아닌데 다 그거 누가 심고 다 누가 해놨냐면 주인이 다 해놨다고요. 그저 너는 3, 4년 동안 잘 관리만 하면 돼. 그러면 관리하고 소출 났을 때, 소출이 있을 때 당연히 주인의 것을 돌려드려야지요. 그런데 이 농부들은 어떻게 했더라? 소출이 딱 생기고 나니까 그때부터 눈이 돌아가, 눈이. 옛날하고 뭔가 그 주인을 생각하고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었어. 시선이 뭘 보기 시작하니까 소출, 소출, 소출. 소출에 얼마를 들여야 되는가 이런 것에 관심을 갖지 않고, 그래 이참에 야 소출 많이 열리네, 뭘 가져야 되겠다. 포도원 땅 자체를 가져야 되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맡겼을 때 농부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당시에는 일거리가 많은 것도 아니었다고요. 당장에 땅이 없으면 먹고 사는 일 자체가 어려운 시기였어요. 자신이 포도원을 만든 것도 아니고 산울타리도 친 것도 아니고 자신이 뭐 즙 짜는 틀을 뭐 만든 것도 아닌다고요. 그러면 얼마나 고맙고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나에게, 나 같은 것에게 이 포도원 이것을 나에게 맡기셨다. 얼마나 감사했겠냐고요. 그런데 1년, 2년, 3년, 4년이 지나면서 소출을 보는 순간 뭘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 주인이 내게 베푸셨던 은혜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 은혜를 기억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소출에 얼마를 드렸을까요? 안 드렸을까요? 드렸죠. 얼마를 드렸겠습니까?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드리려고 했겠죠. 왜? 본래 내 것이 아니었으니. 당신 아니었으면 난 우리 가족들 다 굶어 죽었습니다. 그러니 조금이 아니라 전부를 드리겠습니다. 그러지 않았겠냐고요. 그런데 이 포도원 농부들은 왜 이렇게 변해버렸습니까? 바로 뭘 잃어버렸기 때문에? 은혜의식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주인은 그 은혜의식을 다시 상기시키기 위해서 종들을 계속 보냅니다. 이 포도원은 너 거 아니다. 이 포도원은 너 거 아니다. 내가 주인이다. 그러니 내 종들에게 소출 얼마를 보내라. 그럼 나도 계속해서 너 소작할 수 있게 해줄게. 그러면서 종들을 계속 보냈다고요. 그러면 잠시 은혜의식을 잊어버렸더라도 종들이 왔을 때, 아, 이 소출은 내 거 아니지. 이 포도원을 내가 소출을 얻기 위해서 내가 한 거 별로 아무것도 없지, 아무것도 없지. 그때 나한테 이 포도원을 맡겼을 때 내가 얼마나 고마워했었는지, 이제 주인에게 그 은혜를 갚아야지, 갚아야지. 뭐 그런 마음이지 않았겠냐고요. 우리도 어땠어요? 예수님 처음 만날 때 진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가정 여기서 완전히 막 콩가루 돼서 완전히 다 흩어질 위기에 있을 때, 그때 있었다고요. 그때 우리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셨고, 그때 우리 주님이 나를 만나 주셨고, 그때 우리 주님이 나를 살려 주셨다고요. 저와 여러분들 다 그러지 않았냐고요. 우리가 얼마나 그날 그 주님 앞에서 목 놓아 울었는지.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 이번 한 번만 나를 살려주시면, 이번 한 번만 나를 붙들어 주시면 내가 일평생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그렇게 목 놓아 울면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했냐고요. 그런데 1년, 2년, 3년이 지나고 직분을 받을 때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워했는지, 눈물 펑펑 흘리면서 내가 일평생 교회를 위해 충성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겠습니다. 그렇게 목 놓아 울면서 직분을 받았다고요. 그런데 1년, 2년, 3년 시간이 지나니 뭐가 떠나가기 시작하고 은혜 의식이 떠나가. 은혜 의식이 떠나가면 그 다음부터는 그 자리에 뭐만 남아요? 내 고집, 내 아집, 내 의만 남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의식을 다시 회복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곳곳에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거는 뭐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우리 예레미야서를 볼까요? 예레미야서 25장 3절 4절. 이 말씀들이 잘 이해가 될 거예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나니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아멘. 한 절만 더 읽어보죠. 예레미야 35장 15절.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셨다고. 우리 아버지의 마음 얼마나 가슴을 쳤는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어때요? 그들은 반역한 자들이었다고요. 하나님을 없이 여기는 자들이었다고요. 은혜를 잃어버린 자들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계속해서 종들을 보내셨어요. 왜? 뭐 때문에 그들에게 계속 종을 보내는 거예요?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찌하든지 어떤 회복시켜 보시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셨다고. 그 악한 농부들에게 계속 종들을 보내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선지자를 계속 보내셨다고. 마지막에는 누구까지 보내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셨어요. 아들이라도 보내면 돌이키리라. 그러나 그들은 끝내 그 아들까지 포도원 밖에서 죽여버리게 됩니다. 왜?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의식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 결과 어찌 되고 이 악한 농부들은 모조리 잡아서 죽여서 포도원 밖으로 던져지게 되는 거예요. 반복은 원리라 그랬습니다. 반복은 정말 그런가? 우리 한 가지만 좀 보죠. 은혜의식을 잃어버리면 정말 버림당하고 가지고 있는 것까지 다 빼앗기는가? 정말 그런가? 자, 여호수아 군대가 가나안을 정복합니다. 그들이 정복한 땅은 어떤 땅이었어요? 우리 여호수아 24장 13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3절 시작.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아멘. 이게 여호수아 맨 마지막 장에 기록되는 거거든요. 여호수아 전쟁이 7년 전쟁이 끝나고 여호수아가 이제 죽음 직전에 무리들을 모아놓고 얘기한 거예요. 뭐라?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들 너희들이 먹지 않았느냐. 자, 이 말씀은 신명기 6장의 말씀을 요약한 것이었어요. 우리 신명기 6장으로 한번 돌아가 봅니다. 신명기 6장 10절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그때가 되었다는, 그때가. 말씀하신 것처럼 뭐라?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그 땅은 어떤 땅이었더라? 약속하신 대로 너희가 수고하지 않은 땅이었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건축하지 않고 건축하지 않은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개간하지 않은 밭을 주셨고 너희가 심지도 아니하였는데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파지 않았는데 우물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그런데 그거 먹고 마시고 누릴 때 그날이 올 텐데 그때는 한 가지 주의해라. 뭘 주의하라고 합니까? 신명기 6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뭘 잊지 말라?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 하나님 여호와를 잊지 말라. 무슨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는지 그거 잊지 말라라는 거예요. 얼마나 너희를 사랑하셨는지, 얼마나 너희를 귀하게 여기셨는지 너는 그 은혜를 잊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 그 은혜를 잊으면 진멸당하기 때문이에요. 아멘이세요? 재앙의 말씀도 누구의 말씀이라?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자, 그런데 은혜 의식만 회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모든 잃어버렸던 것들이 다 회복이 됩니다. 우리는 뭐만 회복했을 뿐인데, 은혜 의식만 회복했을 뿐인데. 자, 정말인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추려 죽는구나. 아멘. 자, 탕자가 돌아옵니다. 잠깐만 자막 띄워놔 주세요. 탕자가 돌아옵니다. 그런데 어떻게 돌아올 수 있었다?
회개한 거예요. 근데 그 회개의 내용이 뭐였어요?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뭘 생각하기 시작합니까? 아버지 집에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았냐. 이 말은 곧 뭐예요? 내가 아버지 집에서 누렸던 게 얼마나 많았었는지. 그런데 그것을 내가 하나님 아버지가 내게 주신 은혜였던 것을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허랑방탕에 산 거예요. 근데 아버지 집을 떠나고 나니 그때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아, 내가 아버지 집에 있을 때 얼마나 큰 은혜를 누리고 있었는가. 그걸 다시 생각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의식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의식을 회복하면 나머지는 다 따라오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 얘기를 조금 할게요. 원래 원고에는 없는데 자꾸 성령께서 얘기하라고 하시면 또 얘기해야죠. 어떻게 해요? 저는 집사로 신학 공부를 했어요. 총각 집사였어요. 여기 청년들도 있지만 교회에서 아무리 멀어도 뛰면 5분, 20년 가까이 교회에서 그렇게 살아요. 이상하게 이사를 갔는데 교회 주변을만 다녔어요. 집사로 있으면서 교회를 섬겼고, 그리고 토요일이 되면은 직장 생활하면서 가족들 끌고 막 전도하러 다니고, 우리 큰애가 5살, 6살 유치원 때 떼약볕에 온 가족이 전도지 만들어갖고 밖에 나가갖고 온 가족이 토요일만 되면 직장 생활 마치고 2시간씩 그렇게 하다가, 아, 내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정말 내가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목회자의 길을 결심을 했어요. 저는 내가 목회자가 되면은 정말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할 줄 알았어요. 신학생이 되면 정말 더 열심히 전도하고 정말 더 뜨겁게 기도하고 정말 교회를 위해서 뭔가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전도사가 됐습니다. 전도사가 되는데 느자구도 없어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신학 공부를 시작한다고 하면서부터 뭔가 내 속에 다른 게 들어와. 학부 생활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신대원 생활을 들어갑니다. 신대원 생활을 들어가는데 신대원 2학년 때 너무 괴로운 거예요. 너무 괴로운 거예요. 사역은 하는데 너 교회 사랑하니?
사역은 하는데 사역하는 게 재밌거든요. 내가 좋아. 좋은 거 하고 재밌어 하는 거 하니 얼마나 재밌게 하겠어요. 사역은 하는데 너 교회를 사랑하니? 너 집사 때처럼 순수하게 교회를 사랑하니? 너 집사 때처럼 목사님을 존중하고, 너 집사 때처럼, 너 그때 총각 때처럼, 청년 때처럼 그렇게 교회를 사랑하고, 월급 다 털어갖고 교회에 그 프린터기가 없어. 프린터기가. 그래갖고 첫 월급을 받아갖고 이 첫 월급을 어떻게 해야 될까 몰라서 그때 기억나요. 캐논 복사기 120만 원짜리 그거를 샀어요. 그래갖고 그걸로 목사님 저희 프린터기가 없어서 이거 아십니까? 이렇게 해갖고 드르륵 밀면은 시큼 그걸로 했었거든요. 맨날 토요일마다 목사님 그 안에 앉아서 이걸로 긁어갖고 주보 만들고 저 옆에서 막 그거 하고 말르면 접고 그거를 했었다고요. 그게 너무 그래서 아무도 그때 당시에 그거 비싸 120만 원이었으면은 복사기 하나가 120만 원이었으니 얼마나 비싸요. 아무도 못해. 그래갖고 첫 월급 받은 것을 탈탈탈 털어갖고 그걸 샀어요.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신대원 2학년이 딱 되는 순간 얼마나 사람이 교만한지 세상에 배는 게 없어요. 배는 게 없어요. 제가 학부 때부터 성경 공부를 가르쳤어요. 신학생들을. 그래서 우리 신학생들을 책을 만들어서 신대원을 입학을 시켰어요. 그 스터디 그룹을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래갖고 그 공부를 가르쳤어요. 같이 하면서 책장을 만들어갖고. 그래갖고 우리 클래스는 다 신대원에 들어갔어요. 신대원에. 그렇게 해갖고 신대원에 들어가니 신대원 공부가 성에 안 차. 성에. 이미 학부 때 공부를 다 끝내버려갖고 성에 안 차. 그러니 교수님을 봐도 별로 냉랭하고, 뭐 목사님을 봐도 목사님 설교 저렇게 하면 안 돼, 막 이런 느자가 없는 버릇없는 이런 마음만 자꾸 들고, 원래 저 그런 사람 아니었다고요. 원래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언제부터 그렇게 되기 시작하느냐? 뭘 잃어버리기 시작하니까 은혜를 잃어. 은혜로 여기까지 왔는데 그 은혜 의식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뭐만 남고, 나 전도사인데, 나 신앙 공부하는데, 나 공부 좀 했는데, 그것만 남는 거예요. 그것만. 그러나 신대원 2학년 때 채플 시간에 그 저쪽 이름만 하면은 큰 교회 목사님 계시죠? 분당에 저기 있는 그 우리 교회라고 있어요. 그 이모 찬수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그 목사님이 오셔서 설교를 쫙 하는데 해머로 한 대를 들이받았어요. 니들 다 교만해, 교만해. 그따구로 하면 목회자 하지 마. 공부 그만둬. 거기서 목사님이 다 신대원생들 다 앉혀놓고 너희들 그렇게 하려면 다 그만둬, 다 그만둬, 다 그만둬. 너희들 같은 인생이 한국교회를 망치는 거야. 너희들 절대 목회자 되면 안 돼. 절대 너희들은 목회자 되면 안 돼. 거기서 막 그러는데요. 와, 미치겠더라고요. 그렇구나. 은혜를 잃어버리는 순간 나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이 아니라 장애거리밖에 되지 않겠구나. 사랑하는 성도님, 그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물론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신대원생들이 정심도 안 맞고 그냥 1시간 이상을 다 펑펑 울었어요. 그 자리에서 펑펑. 다 같은 마음이었거든. 얼마나 교만했는지. 사랑하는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은혜 의식을 잃어버리면 남는 건 내 아집과 고집과 내 의밖에 없어요. 그거 가지고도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해보시라고요. 해보시라고요. 그 지나갔던 자리에는 숱한 상처와 아픔만 남을 거예요. 그리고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너 누구냐? 나 너 모른다. 왜? 우리가 일 안 한 게 아닌데 뭐를 잃어버리니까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 의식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런데 은혜 의식만 붙들어도 우리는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회복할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높거나 낮거나 나의 계획대로 일이 이루어지거나 그렇지 못하거나 언제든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여기까지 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나는 살 수 없다. 이렇게 고백하는 심령들 되셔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딱 붙어 살아가는 존귀한 인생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